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만과 만성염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성염증은 모든 질병의 근본이라고 그동안 계속 언급했는데요. 만성염증과 관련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비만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비만이 심할수록 몸속에 만성염증이 쉽게 생기는데요. 과식하고 운동 부족으로 지방이 태워지지 않는 생활을 하면 만성염증이 필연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피하지방이 많은 사람보다 내장지방이 많은 경우가 더 좋지 않은데요. 사과형이라고 해서 배만 툭 튀어나온 유형으로 정확히는 배 둘레의 씨티검사에서 내장지방이 백 제곱센티미터 이상이면 내장지방형 비만이라고 판정해요. 살이 찐다는 것은 체지방이 늘어나는 것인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지방세포로 흡수되어 중성지방으로 축적되는데 백색 지방세포라는 하얗고 동글동글한 세포가 지방을 흡수해 저장하게 됩니다. 백색 지방세포는 통상 직경이 영 점 영팔 밀리미터 정도의 둥그런 모양인데 지방을 흡수해서 빵빵해지면 세포 전체가 부풀어 직경이 약 일 점 삼 배, 무게는 약 이 점 이 배로 증가해요. 이 백색 지방세포는 우리 몸 곳곳에 존재하게 되는데요. 보통 체형을 가진 사람은 이백오십억에서 삼백억 개가 있고 아랫배나 엉덩이, 허벅지, 위팔, 내장 주변에 많아요. 백색 지방세포가 많이 있는 곳이 살찌기 쉬운 곳입니다. 온몸에 있는 삼백억 개의 백색 지방세포가 지방을 계속 흡수해서 빵빵해지면 세포와 세포 사이 틈새가 없어지면서 서로 밀면서 둥그런 형태에서 다면체로 변해요. 그래도 계속 마음껏 먹으면 백색 지방세포만으로는 저장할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지방세포를 만들게 되고 거기다 더 많은 지방을 저장하게 돼요. 그래서 살찐 사람의 백색 지방세포는 무려 팔백억 개에 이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지방세포는 세포 하나하나의 부피도 커져서 빵빵해지기도 하고 세포 수 자체가 늘어나기도 하는 것이죠. 원래 적당한 지방세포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요.
에너지가 필요해졌을 때 지방을 분해해서 몸에 공급하기도 하고, 내장이 제자리에 있도록 받쳐주기도 하고, 단열재 역할을 해서 체온을 유지하기도 하고, 쿠션 역할을 해서 외부 충격을 완화시켜주기도 해요. 이것 외에도 최근에 밝혀진 내용으로는 지방세포에서 다양한 물질이 분비되어서 온몸의 장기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내장지방에서 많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지방조직에서 분비되는 물질을 통틀어 아디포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데, 현재 밝혀진 아디포사이토카인이 오십 종 이상이라고 하네요. 아디포사이토카인은 다양한 활동을 하는데 정상 체중일 때와 비만일 때 분비되는 아디포사이토카인의 종류가 다르다고 합니다. 정상 체중일 때 지방조직에서는 염증을 억제하는 아디포사이토카인이 증가하고, 비만인 경우의 지방조직에는 오히려 염증을 일으키는 아디포사이토카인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거꾸로 너무 저체중이거나 마른 경우도 정상 지방조직에서 염증을 억제하는 아디포사이토카인 분비량이 적으니까 불리하겠죠. 염증을 일으키는 아디포사이토카인으로는 티엔에프 알파나 인터류킨 식, 레지스틴 등이 있고, 이 물질들은 살이 찌면 찔수록 더 많이 분비되고, 반대로 염증을 억제하는 아디포사이토카인으로는 대표적으로 아디포넥틴이 있어요. 이 물질은 백색 지방세포가 중성지방을 많이 저장해서 커질수록 점점 적게 분비되고, 살이 찌면 찔수록 삼백억 개나 되는 지방세포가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을 제공하게 되는 것이죠. 비만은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가장 큰 요인이라는 것이죠. 또 비만인 경우의 지방조직은 저산소 상태인 것도 밝혀졌는데요. 각각의 지방세포가 커져서 움직일 수 없게 된 지방조직에서는 혈류가 감소해 부분적으로 산소가 부족해지는 것이죠. 마치 만원버스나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꽉 차 산소가 부족해서 답답하고 숨찬 것과 같은 현상이 일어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세포 내 산소가 부족해지면서 스트레스가 증가해서 염증이 더 촉진되는 것이죠. 결국 비만은 온몸의 만성염증의 가장 큰 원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비만으로 인해서 고혈압, 당뇨, 이상 지질혈증 같은 대사증후군 질환들이 연쇄적으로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쪼록 비만은 만성염증의 원인이고 대사성 질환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체중관리에 좀 더 신경 써서 건강한 삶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